이거 잘못 온 거 아니야?
나도 여기 있어!
응, 주사. 엄마 자꾸 놀았죠. 라온이가 할머니가 제일 좋대.
왜?
모르겠어.
아니야!
물어봐. 너 할머니가 좋아? 그렇게 물어봐. 응?
그럼 라온이는 누굴 제일 좋아하는데, 다온아?
라온이 짠, 짠, 짠.
엄마 어쩌지 아직도?
응? 똥돼지인가? <laughs> 똥돼지인가?
<laughs> 궁뎅이를 팡팡팡팡 해주고 있어? 어이구 잘하네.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다운아 그렇게 하면 손 못 받아. 가만히 두면 돼.
근롱 올려봐 올려봐. <laughs> 뭐라고요?
돈 많이 벌었어요.
돈 많이 벌었다고요?
네.
어쩐지 기술이 좋으시네.
저 뒤에도 입어가지고 기도를 좋아해. 저 맨날 애기한테 짜증도 안 내고 애기한테도 놀.
네. 아 뜨거워! 뜨거워요.
그래요?
살에다 대시면 안 되죠. 머리카락만 해야죠.
안 뜨거워요.
<laughs> 오빠! 오늘 다이소 갈까? 응?
밥 먹고?
아빠한테 물어봐 언제 갈 건지. 밥 먹고 갈 건지 어떻게 할 건지.
지금 갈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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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갑자기 왜? 아니 왜 갑자기 왜 그래?
어, 그랬어. 울지 마봐. 다운이는 어떻게 하고 싶어? 먹기 전에 가고 싶어? 배 안 고파? 괜찮아? 그래, 그러면. 다운아, 근데 왜 화낸 거야? 아, 알겠다. 엄마는 아빠한테 물어보라고 하고 아빠는 엄마한테 물어보라고 해서 다운이가 화가 났어? 아, 그랬구나.
다운이가
양말 신고 가자.
엄마 진짜.
다운이 신을 수 있잖아.
이 다운이 거야? 야!
아, 진짜.
다운이 거야?
던지면 안 되지, 다운아.
다운이 거야?
하지 마.
이렇게 던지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은 아빠 엉덩이 엄마한테 외면하는 거야. 아.
뭘로 커플을 신자는 거야?
어머니 정아.
아, 비가 안 오는데 왜 장화를 커플로 신어?
그냥 엄마 카페 안 했는데 했을 기분 나빠.
아니, 비가 안 와서. 아, 엄마 건 부츠가 너무 크잖아. 창피해.
아니야.
커플로 신어.
부츠를? 레인 부츠를?
응, 응.
아, 너무 시강이야, 내 건.
괜찮아.
저건 비 올 때만 신는 거야, 엄마 거는. 다운이 거는 비 안 와도 신을 수 있는데 엄마 거는 비 올 때만 신는 큰 거야.
왜?
응? 원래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오늘 엄마는 크록스 신을게.
싫어.
응?
싫어.
어?
아니 진짜고!
커플로 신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커플로 신을게. 커플로 신을게.
아니 지우지 마!
알았어.
또 여긴 누가 아느냐?
숟가락 여기다 놓고 한 번에 하기 힘들어. 숟가락 먼저. 아, 동영상?
맛있어? 국물 더 줄까, 다운아?
제육에 제육 아 비빔이지 이거?
이거 좀 매워?
어떤 거?
이거.
이거 굴소 제육 비빔이야.
왜 이거 좀 매워?
아.
엄마도 사진 찍어야 돼.
엄마?
응.
엄마 못생겨서 싫어. 엄마 너무 통통한 것 같아.
아니, 그래도 예뻐.
진짜? 진짜야?
응. 안 묻었어?
<laughs> 야.
응?
그 여기 묻었고 여긴 나무로 했네.
아, 그걸 끈 누를게. 응. 자러 가보겠습니다. 이게 흔드는 게 아니고 라온이가 먹는 거야?
어.
<laughs> 라온이가 힘이 좋네, 그치?
여기
잘 잤어?
여기까지 잤어.
10시까지 잤어? 응.
맛있어.
지금 8시 반이야. 한번 엉덩이 맡아봐. 빨리. 뭔가 맞는지 맡아봐.
나 진짜 많아. 왜? 야!
라온이 상처받잖아, 지독하다고 하면. 다은아, 다은이 거 낮잠 이불 저기 세탁실에다 갖다 놔야겠다.
지영!
싫다고? 빨리.
지영!
엄마가 깜빡하고 안 빨면 어떡해. 그럼 어린이집에 또 못 가져가.
아, 진짜.
<laughs>
너무 무거워.
Thank you. 진짜 아무 상관없어.
아무렇지 않은 척했네. 슬퍼하지 않으려 했네. 내 사랑한다 말한다고 했었는데.
아씨.
이거는 엄마 거야?
응.
아니.
왜 엄마?
먹고 이모가 먹고 장기자랑 보여줄게.
엄마야? 어.
야.
나 저번에 아이들보다 누가 더했어.
아니, 엄마.
아이들 나를 안아줘.
갔다 와. 안아달래, 다음에도.
자, 건당 옹경장 차렷 경례 돌아 뒤로 돌아 앞으로 가. 오케이.
응?
가. 비타민 C 하나, 커피 하나.
응. 아니, 운동하고 없어.
어?
계산. 사진 찍지 마! 학교에서 주의하고. <laughs>
밥 준비하세요.
네. 이거.
줘봐. 그 룰렛?
응. 엄마, 이어때 어딨어? 이어때?
너가 어디다 놨겠지. 엄마 그때그때 그러니까 잘 정리하라고 했잖아. 다온이가 엄청 심심해서 놀이터를 나왔습니다.
살았네, 입만 살았어.
소라게.
어울려.
엘사님! 어디 가세요? 엘사님 오늘 꼬라지가 좀 멋지네요. 아니 왜 양말들은 맨날 없어지는 거야? 어야. 오늘 진짜 유난히 많이 오네.
어울려.
그래서 보통은 아기가 울면 힘드니까 밥을 안 먹는다잖아. 근데 우린 어떻게든 먹어. 방법을 찾아서. 그래서 살이 안 빠져. 나온, 네가 있는데 왜 할머니가 도와줘? 얼른 해, 너도.
엄마, 나 찾아봐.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왜?
왜 이상하니까. <laughs>
유란에는 갔어?
나 다 컸다.
극한 직업. 극한 직업 우리 애기.
잘 갔다 와. 아침에 데리러 갈게.
어.
엄마 아빠 신났다 방금.
어, 쓸게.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바이바이.
뽀뽀.
가.
그게.
응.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바이바이 바이바이야. 아유 더러, 아유 더러. 진짜 뭐야, 뭐야. 힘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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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힘이 땡땡하네요. 손가락이 안 들어가네.
아들 아니야? 머리 이렇게 넘겨줘.
아이고.
더 가까워져서 들어줘라 나만
아, 왜 찍어? 뭐야? 라온아. 아유, 잘하네.
아우 잘했네. 따라가나? 오른쪽으로 한번 가봐.
고양이.
오, 간다. 이제 보이나 봐.
자, 물어볼까?
나갈 준비 안 하시나요?
해야지.
뭐 봐? 아씨!
<laughs> 살 좀 빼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아니, 뭐 들어있나?
아니, 이거 그냥 시나몬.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야. <laughs> 아니, 냅다 바지 벗네. <laughs> 의상 멋지다.
어?
<laughs> 의상 아주 멋지다.
다이소 3,000원 3M 안경. 와이프가 고글 안 사줘서 3,000원짜리 샀습니다. 짜리
오늘 OOTD.
3,000원짜리 눈 지켜주는 안경. 마스크 쿠팡에서 한 개 5,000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장갑 다이소에서 3,000원 주고 샀습니다. 그리고 가장 초고가의 스파이더 아울렛에서 90,000원에 샀어요. 다음 바지.
아, 따로야?
바지는 인터넷에서 30,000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습니다. 양말 베트남에서 초대량 샀습니다. 나이키 짭이고요.
<laughs> 눈물 나. 검소하시네요.
예.
<laughs>
아씨, 가다 음료수 파워에이드 하나 사야겠다.
누가 돈 쓰래.
How much? 사은품 3,000원, 3,000원.
아싸, 아니다. 보고 싶었죠? 이래봐. 아, 보고 싶었어요.
손 씻고 오세요.
뽀뽀 한번 하고 손 씻고 오세요.
너는 먼저.
언니 먼저야? 엄마. <laughs> 손 씻고 와. 아까 샤워했네. 아빠도 아빠.
응? 그거 뭐야?
다은이가 좋아하는 치킨.
치킨? 아, 네.
치킨이다. 맛있겠다. 나온아 이것 봐봐. 애기 앞접시도. 뜨거워.
젓가락으로 먹으면 되지 우리는?
응, 있죠?
우리는 맛있게 먹어요. 맛있을 거야. 뭐야? 뭐야?
아, 코에 안 들어가게 예쁘게 해드릴게요. 아우, 너무 예뻐요. 헹궈드릴게요. 알잖아요. 그럼 얼굴에다.
재밌다.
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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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이쁜 표정. 네가 이쁜 표정 있어요?
여긴 어디예요? 공부하는 건데?
무슨 책 읽을 거야? 책 골라.
뻥!
자신 있는 거 골라봐. 어때? 오, 아빠, 엄마한테 good night 인사해야지. 아무도 안 그러는 거지. 지랄. 요즘 오빠들 영어 다 잘해?